아멘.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제일 기쁘고 좋은 소식을 전하고자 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기쁨의 소식, 사랑의 만남. 이 기쁨의 소식이 나의 것으로 되어야 된다. 이웃 동네의 친구의 소식도 기쁘지만 내 것이 되지 않으면 그 기쁨은 나와 아무 관계가 없지. 밤에 양을 치던 목자들이 특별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일반적인 일이 아니었습니다. 천군 천사들이 나타나서 가장 기쁜 좋은 소식을 너희들에게 만날 수 있도록 알려주겠다라는 겁니다. 가장 큰 기쁨의 소식을 너희들이 접할 수 있도록, 만날 수 있도록. 처음에 생각지 못한 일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무섭고 떨렸습니다마는 천사는 그들에게 진짜 기쁨의 소식을 알려주면서 베들레헴으로 가라고 말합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목자들은 베들레헴에 와서 아기 예수께 경배를 하고 정말로 아기 예수를 만나는 보는 그것이 최고의 기쁜 소식이었습니다. 그 아기 예수를 만나는 것이 최고의 사랑의 만남이었죠. 저는 개인적으로 가난하고 어려운 환경과 상황에서 자랐습니다마는 이 기쁨의 소식을 만났어요. 이 기쁨의 소식은 제가 있는 동네에 교회가 있었기 때문에 저희에게 자연스럽게 들려졌습니다. 그 기쁨의 소식을 듣고 그것이 바로 예수님인 것을 알았습니다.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 한번 따라할까요? 그리스도, 구주, 예, 구원자라는 말이에요. 남자가 여자를 만나고 결혼하는 거 너무너무 기쁘고 놀라운 일입니다. 좋은 선생님을 만나는 거 너무 좋은 일입니다. 부모님을 만나는 것도 너무 좋은 일입니다. 부모님이 너무나 좋은 자녀를 만나는 것도 기쁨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은 영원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 아주 짧은 시간들 속입니다. 지금 여기서 말하는 큰 기쁨은 영원한 기쁨이고 목자들만 누리는 기쁨이 아니라 온 세상에 미친다 그랬어요. 우리 한번 따라할까요? 온 세상에. 온 세상은 누구나 다 이 기쁜 소식을 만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스도 구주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죄를, 사망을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렇게 오신 여러분들, 그 그리스도를 만나야 됩니다. 그리스도를 만나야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은혜가 바뀌는데요. 이렇게 천사들이 말합니다. 하늘에는 영광이고 땅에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에게는 평화라는 거예요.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전쟁을 하고 있어요. 당연히 거기는 평화가 없겠지요. 그렇다면 전쟁이 하지 않는 대한민국에는 평화가 임했나요? 캐나다에는 평화가 임했나요? 아닙니다. 다 사람들은 불안합니다. 무언가 걱정이 있습니다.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습니다. 주님이 부활하셔서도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노라, 평강을 주노라 말씀합니다. 진정한 평안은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진리의 말씀, 진리의 선언이었습니다. 그 그리스도가 모든 사람들에게 진정한 평강과 평안을 넣어주신다는 말이죠. 그 주님이 오늘 오셨습니다. 우리가 그분을 영접하고 그분 앞에 영광을 돌리는 것이죠. 우리가 선물이라고 하는 이 복음 제시를 하겠습니다마는 혹이라도 한 사람이라도 아직 나는 그리스도를 내 구세주로 영접하지 못했다면은 오늘 성탄절을 맞이하여 여러분들이 그 은혜를 누리는 복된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